안녕하세요, 윤지비입니다. 오늘은 제 퇴사하고 일주일 차의 상태 변화와 심정을 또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그동안 제 마음 상태를 계속 기록은 하고 있지만 또 지금은 또 다른 심정이 있습니다. 처음 하루 이틀이랑 그리고 삼, 사일 그리고 한 일주일 지나고가 조금 조금씩 감정 변화가 달라요. 처음 하루 이틀은 되게 바빴어요. 알차게 지냈어요. 하루를 정말 빠듯빠듯하게 지냈어요. 집에서 못한 일들도 치우고 정리하고
짐 정리도 좀 하고 어, 인테리어 쇼핑도 좀 하고 소품도 좀 사고 친구도 만나고 한강도 가고 산책도 하고.
되게 바빴어요. 그리고 한 삼, 사일쯤이 되니까 심심해지는 거예요. 되게 하루가 루즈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늘 항상 바쁘게 살았어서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무료하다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너무 게을러지고 폐인 같다라는 생각을 불과 일주일도 안 돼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아마 저 같은 성향의 사람들 늘 움직이고 에너지가 되게 많고 집순이이면서도 집에서도 되게 뭘 하느라 되게 알차게 보내는 스타일의 분들은 저처럼 느끼실 수도 있어요. 제가 되게 원래 회복 탄력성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에요. 그래서 그런지 더더욱 벌써 다 치유가 됐나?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좀 심심해졌고, 그러고 나서 사 일차에 든 생각이 제 일기에 보면은 그렇게 써있더라고요. 빨리 규칙적인 계획을 세워서 규칙적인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일기를 썼어요. 그래서 그 다음날부터는 어, 한 오 일차쯤부터 지금까지 며칠 안 됐어요. 지금까지는 조금 규칙적인 삶을 살고자 노력했어요. 아침에 신랑 일어날 때 같이 일어나서 출근 준비하면 저는 옆에서 또 막 사부작 사부작 딴짓하고 어, 설거지도 하고 남편 밥도 챙겨주고 막 그랬어요. 그러고 좀 규칙적인 생활을 보내려고 하던 찰나에 바로 어제 생각이 조금 바뀌었어요. 무슨 생각이냐면, 내가 이제 뭐 한참 뭐 일, 이 년이나 삼, 사 년이나 뭐 오 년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의 퇴사 시절을 돌이켜본다라고 생각을 한번 했어요. 그러면 내가 어떨까? 삼, 사 일 만에 애가 회복을 해서 다시 규칙적인 삶을 살아요. 일주일도 안 되어서 공부를 하고 운동을 하고 학원도 다니고 규칙적인 삶을 살았다. 삼 일 만에. 일도 찾고 구직활동도 하고 생산적인 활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니 제 자신이 되게 안쓰러워지는 거예요. 한 달 정도 쉬었다 하기에도 부족할 이런 퇴사 시기에 삼 일 만에 회복을 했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미래에 제 자신을 돌아본다고 생각을 하니. 그래서 제가 지금 내린 결론으로는 난 아직 회복이 안 됐다. 하지만 관성의 법칙으로 회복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거나 조급하게 생각해서 회복을 하려고 한다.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는 가입한 넷플릭스를 뽕을 뽑기로 합니다. 그래서 하루에 두 편씩 영화를 꼭꼭꼭꼭 볼 생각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 시간에는 하고 싶은 대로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운동도 미루고 영어 공부도 미루고 구직도 미루고 좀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또 계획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일단 퇴사 칠 일차, 일주일 차의 저의 심경과 계획은 그러합니다.